맛파라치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지난달 방탄소년단 정국이 2022 FIFA 월드컵 프로모션의 일환으로 카타르 도하를 방문해 10월 25일에서 26일 촬영을 했었습니다. 한국에 돌아온 이후 아직까진 정국과 관련해 별다른 소식이 없었는데요. 정국이 귀국한 이후 11월이 되면서 이번 2022 FIFA 카타르 월드컵과 관련된 분들과 중동 음악 관련 계정들이 일제히 정국의 인스타그램을 팔로우하기 시작했습니다. 우선 지난 카타르 방문 당시 정국 옆에 있었던 이분은 카타르를 기반으로 활동하고 있는 뮤지션이자 연예 매니저인 퍼록 데비라는 분인데요. 퍼록 데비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11월 11일 디테일한 상황을 알 수 있다고 언급했다고 합니다. 카타르에서 정국이 촬영한 결과물이 11일 드디어 알 수 있는 것일까요? 중동의 최대 음원 스트리밍 플랫폼인 앵하미도 정국을 팔로우했고요. 또한 피파의 프로듀서이자 creative entertainment executive인 레드온이 정국의 인스타를 팔로우했고요. 카타르 월드컵송 뮤직비디오 총괄 제작자도 정국을 팔로우했습니다. 또한 2022 FIFA 월드컵송의 뮤직비디오에 아티스트들의 메이크업을 담당한 메이크업 아티스트도 정국을 팔로우했습니다. 음원 플랫폼은 물론이고 월드컵 관련 주요 음악 관계자들이 정국을 팔로우했으니 이번 카타르 월드컵 관련 공식 음원 발매나 공식 홍보 영상이 나올 가능성을 크게 보고 있습니다. 카타르의 왕자님 같았던 정국의 결과물이 과연 어떤 것이었을지 기대되고 많이 궁금합니다. 한편 영국 유력 일간지 가디언지는 2006년 트위터 창립 16년 이래 엄청나게 히트친 순간을 집중 조명했는데요. 이 중 정국의 트윗이 선정되었습니다. 트위터 역사상 최고로 히트한 트윗 중 하나가 정국이 지난 2022년 방탄소년단 공식 트위터 계정에 팬들에게 커버 송을 불러주는 영상이었습니다. 미국 싱어송라이터 라우브의 Never Not을 특유의 아름다운 음색으로 불러준 영상이었습니다. 정국은 영국 전 총리 데이비드 캐머런, 미국 전 대통령 버락 오바마 등등 유력 인사들과 함께 이름을 올린 것으로 소셜 제왕 정국의 영향력을 확실하게 보여주었습니다.
In my heart. We were so beautiful. We were so tragic. No other magic could ever compare.
Lost myself 17, then you came, found me. No other magic could ever compare. There's a room in my heart with the memories I made. Took 'em down, but they're still in their frames. There's no way I could ever forget.